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래화TV 이성선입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유튜브 강의를 이, 삼 년에 걸쳐서 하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선 후보에 대해서 사주 설명을 해볼까 싶어서 나왔습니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예, 우선 이천이십오 년도 대선 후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어, 김문수 후보님의 사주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김문수 후보님께서는 천구백오십일 년 팔월 십육일입니다. 시는 어, 현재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주를 예, 풀이를 하면 어, 신묘 토끼띠가 팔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어, 일, 날짜는 어, 십육 일이 보름 하루 건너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대운은 큰 운은 에, 경인대운, 범이 와가지고 있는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를 풀이하면 김문수 후보님께서는 어, 토끼가 팔월이면 어, 상당히 동서남북으로 뛰어대, 뛰어다니면서 먹을 걸 구해야 되는데 먹을 거는 풍부한데 예, 하기가 있었어. 하기는 뭘 말하냐면 사주는 금입니다. 금인데 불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강직하고 곧은 성품입니다. 곧다 보니까 예, 토끼가 먹을 거는 있어도 어, 팔월 달에는 풀도 많지만 독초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주는 장기능이, 내장과 장기능이 굉장히 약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어, 금인데 간이 있습니다. 간성이 있기 때문에 내 말이 곧 실천이다. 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곧고 강직하고 그리고 어, 성품이 예, 화려하고 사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은 토끼띠라도 신묘 이 토끼는 위에다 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예, 성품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팔월 달이니까 가을입니다. 가을이라서 어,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복이 아주 많으면서 예, 태양 이 팔월 달에는 예, 추수를 할 때가 다 되었기 때문에 태양의 불이 작은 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토끼가 위에는 금을 가지고 아래에는 목을 가지면서 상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고초도 많이 겪고 직업의 전변도 많고 어, 어려움도 어, 많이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토끼하고 유가 있으면 어, 사주에서는 살아가시는데 굉장히 힘든 걸 많이 겪고 어려움을 많이 겪고, 그런데 사주가 금인데 금을 왕지로 가지고 있습니다. 왕지로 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운이 인내 대운에 와가 있습니다. 범이 와가 있는 데인데 토끼하고 범하고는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목이 뿌리를 내릴 수 있으니까, 제가 뿌리를 내리니까 직업을 좋은 걸 가지는데, 단지 원래 해운이 을사해운이 되다 보니까 사는 햇불입니다. 햇불인데 금이 불을 만나니 간운을 만나기는 만나는데, 에, 그날 우리가 선거 에, 당일날 에, 일진이 계묘일진입니다. 계묘일진은 뭐냐면 천간에는 비가 오고, 천간에는 비가 내리고 하늘에는 비가 내리고 땅에는 목이 뿌리가 내립니다. 그러니까 뭐냐, 여기 간을 충을 해버립니다. 간이라는 건 뭐냐면 벼슬자리, 내 직장자리, 예, 또는 내 모궁 어머니 자리 이렇게 봅니다. 근데 그날 일진이 이게 간성입니다. 간성은 내 벼슬자리고 아주 높은 걸 말하는데, 비가 내려서 이 불을 끄고 또 토끼가 와서 내 왕지를, 내 의자를 빼버립니다. 내 의자를 빼버리면 내가 앉을 자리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참으로 안타깝게도 어, 김문수 후보님께서는 참 원래는 조금 에, 운이, 아, 주변의 운이 나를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아, 아마 제가 볼 때는 아, 대선의 에, 꿈이 조금 힘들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사주를 설명하던 사람이 되다 보니까 이걸 설명을 안 하면 제가 어, 여러분에게 뭔가 내가 알고 있는 것을 가, 말씀 안 드리면 제가 어, 후회될 것 같아서 이 자리에 넣어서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 분 또 다른 분 사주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사주를 하나 설명드리는데, 그것은 예, 천구백육십삼 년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이재명 후보님의 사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잠시 지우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님하고 이재명 후보는 같은 토끼띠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님은 토끼띠가 되는데 토끼띠입니다. 십이 년 차이가 나는 후보입니다. 그 다음에 태어난 달이 시월 이십삼일입니다. 시월 이십삼일은 갑자가 됩니다. 갑자. 그리고 태어난 날은 을나무가 됩니다. 을유. 시지는 현재 본인도 모르고 저희들도 모르는데 저는 어, 개인적으로 아마 어, 불이 오는 시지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주는 같은 토끼띠 십이 년 나이가 젊습니다. 그래서 토끼가 자월에 겨울에 태어났습니다. 겨울에 태어나니까 토끼는 풀을 봅니다. 풀을 보는데 이 나무가 물을 만나니까 인수격이라 합니다. 아, 인수격은 인수가 사주에 있으면 천군만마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정말 아, 전부 지장간이 하늘 말고 땅이 전부 다 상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충을 하고 있으니까 북쪽에 가도 부딪히고 서쪽에 가도 부딪히고 동쪽에 가도 부딪히고 그게 사면초가입니다. 사면초가인데 이 나무는 정말 정말 기가 막히게도 작은 나무가 큰 나무를 등에 업고 등나개갑을 하는 사주입니다. 등나개갑. 나무는 어리고 약한데 큰 나무를 등에 업고 자기가 먼저 햇빛을 보고 먼저 성숙해 버립니다. 그래서 대운이 운이 정말 희한하게도 만산에 꽃이 피는 운인 거라. 원래 을사년입니다.
을사년에 이 금이, 간이 뿌리가 내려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운이 정사대운에 와 있습니다. 천간지지에서 전부 다 이 나무를 가지고 불을 비추니까 이 나무가 만산에 꽃이 피는 형국입니다. 그러면서 그날 선거 당일날이 유월 삼일이죠. 그날이 계묘일입니다. 계묘일은 뭐냐면 내가 목의 왕이 되는 거예요. 제왕입니다. 그 다음에 수의 제왕, 금의 제왕, 뱀이가 들어오면 화의 제왕입니다. 좌우묘유 모든 지장간이 재앙이 되니까 사왕지가 됩니다. 임금이 되는 운이 돼버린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면초가 사주인데 이 사주가 대운이 들어오는 운이 이 사주를 꽃을 피게 만들어주니까 이것이 정말 역학을 제가 공부하는 저로서는 아로니칼합니다. 참 상당히 아 이렇게도 되는구나. 정말 어, 동서남북에 서쪽에서 부대치고 동쪽에서 부딪히고, 예? 북쪽에서 부딪히고 전부 형살입니다. 형살은 우리가 주위에서 설명하기로 정말 우리가 어, 아주 좋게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겨울나무가 화를 만나면, 불을 만나면, 정사, 불을 만나면 만산에 꽃이 피니까 이것이 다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간이, 간이 살을 만나니 간에 장생지를 만나버려요. 금의 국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은 에, 대통령 자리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고, 어, 또 어떤 분은 다른 사람 덕으로 인하여 한 분의 잘못으로 인해서 자기가 끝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여러분에게 꼭 설명을 드리고 어, 했으면 싶어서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음, 여러분 많이 참고해 주시고, 임금이 되는 운이 묘왕입니다. 나무의 목의 왕, 왕이고 물의 왕이고 금의 왕이고 불의 왕입니다. 그래서 사왕지 네 개의 임금의 사주를 가졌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